책을 읽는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책을 많이 읽히고 싶어 하세요. 책을 가까이 하는 습관은 분명히 중요해요. 그런데 단순히 책장을 넘기고 글자를 읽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아이가 책을 진짜로 읽는다는 건 그 안에 담긴 뜻을 이해하고 저자의 마음을 헤아리며 나만의 언어로 다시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완성돼요. 문맥을 이해하는 힘, 요약의 시작입니다. 책을 읽고도 뭐가 중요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 아이가 글의 전체 맥락을 잘 파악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커요. 문맥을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줄거리만 아는 것이 아니에요. 글이 왜 쓰였는지, 어떤 상황에서 쓰였는지, 글쓴이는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까지 생각해 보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동화 속 한 문장이 바람이 속삭였다 라고 쓰여 있다면 실제로 바람이 말을 했다는 뜻이 아니죠. 이건 비유라는 표현 방식이에요. 이런 표현을 읽고 아, 조용하고 쓸쓸한 분위기를 말하는 거구나 하고 느끼는 것이 문맥 이해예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문맥을 더 잘 이해하고 글의 의미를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면 다음과 같은 습관을 함께 길러주세요. 일. 글이 쓰인 배경을 함께 찾아보기. 책이 어떤 시대, 어떤 상황에서 쓰였는지 이야기 나눠 보세요. 시대 상황을 알면 문장이 더 깊이 다가와요. 저자에게 질문 던져보기. 왜 이런 이야기를 썼을까? 이 장면에서 무슨 감정을 전하고 싶었을까? 같은 질문을 함께 던져보면 저자의 의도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삼. 비유와 상징을 함께 해석해보기. 어려운 표현이 나올 땐 사전을 찾아보기도 하고 비슷한 상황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아요. 사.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보기. 이 이야기를 엄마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 친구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선을 바꿔보면 글의 폭이 넓어져요. 오. 참고 자료를 함께 찾아보기. 관련된 다큐, 인터뷰, 역사적 배경 등을 찾아보는 것도 아이의 이해를 훨씬 풍부하게 만들어줘요. 문맥 이해는 모든 배움의 기초입니다. 문맥을 이해하는 능력은 국어 공부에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수학 문제를 읽고 해석할 때도, 사회나 과학 교과서를 읽을 때도 꼭 필요한 힘이에요. 글을 읽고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한데요? 라고 묻는 아이에게 함께 문맥을 이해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러면 아이는 단순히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책을 통해 세상을 해석하는 눈을 키우게 될 거예요.